AI Gemini, 재미나이 모르면 손해. AI Gemini, 아직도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이제 모르면 손해. 스마트폰만 있다면 여러분의 일상이 훨씬 편리하고 즐거워집니다. 첫째, 궁금증 해결사. 오늘 날씨는? 손자 생일 선물은? 건강정보는? 언제든 물어보세요. 제머나이가 즉시 답을 찾아드려요. 인터넷 검색보다 빠르고 정확하답니다. 둘째, 똑똑한 비서. 손주에게 보낼 문자도 복잡한 내용 요약도 아이디어 정리도 제머나이에게 맡겨보세요. 글쓰기가 훨씬 쉬워지고 삶이 한결 편해져요. 셋째, 새로운 정보 탐색. 최신 뉴스, 흥미로운 취미 활동, 유용한 생활 꿀팁까지. 제머나이와 함께라면 트렌드에 뒤처질 걱정 없어요. 젊은 감각을 유지하는 비결이죠. 넷째, 일상생활의 편리함. 여행 계획부터 장보기 목록 정리, 특별한 날 선물 추천까지. 제머나이가 여러분의 하루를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드립니다. 다섯째, 스마트 라이프 첫걸음. 제머나이를 활용하면서 디지털 세상과 친해지고 새로운 기술을 즐기는 재미를 느껴보세요. AI Gemini, 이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생활에 활용해보세요. 삶의 지혜 시니어 건강 채널이 여러분의 스마트한 일상을 응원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